오케이. 자, 지금 생각이 들었는데 에테르넬 쿨쿨을 착할 수 있지 않나? 지금 레전더리 에테 하나 모자 가져와서. 오, 근데 훌륭한 잠재밖에 없네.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레전 잡옵이 없네 하나도. 노작을 사자. 아니, 없다니까? 이거 아, 뽑기식. 아, 뽑기식 파는 사람이 있어요 또. 음. 아, 잠깐만, 이거 맞아 님들? 수호가 이거를 허락할까? 노작을 내가 직작한다? 아, 근데 이거밖에 매물이 없으면 좀. 이런 본주 행동을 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에테르넬에 하라 했거든? 어둠 이분한테 에테뚱 링크 좀 달라 해보라고? 드디어 보셨네요. 아, 바로 이거지! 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당장 내놔, 당장 내놔. 이거 내 거야. 잠깐만, 백사십구에 오퍼야. 예, 예, 어둠님 빨리 자유시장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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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십 세 자유시장. 해조병 도졌다. 어둠 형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둠 형님. 가웨 알바노. 그니까 사십이, 삼십오까지 붙었어, 힘덱스가. 야, 이거 좀 수호한테 물어보고 싶다. 수호님한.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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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래, 수호야, 지금 들려?
어, 들려, 들려.
어, 그 지금 추옵이 백사십구에 오퍼가 달린 게 있거든? 백사십구에 오퍼 에테르넬 모자인데 이게 어느 정도 급이야?
어? 진짜 맛있는 추옵이야, 그거.
아, 그래, 이거 사야 되는 거 맞지?
딱, 그, 딱, 그, 잠깐만, 그거 루컨바로 비교해주면은 백구에 오 퍼센트.
어.
존나 좋지.
오, 개 좋네. 아니, 진짜 좋네.
루컨바 백구에 오.
힘도 사십이, 덱스도 삼십오 붙었거든?
힘도 못, 힘도 막 빨리 사.
아, <laughs>
얼만데? 산다고 그렇게 막 나쁜 행동은 절대 아니야. 그 일단 사야 되는 추옵은 맞아.
아, 그래? 아, 오케이. 그럼 가격이 얼마 정도면 딱 좋을까, 이게?
가격, 일단 잠깐만. 가격도 가격인데 형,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어.
거기서 만약에 럭 삼십육 퍼센트 떴잖아?
어.
그러면 그냥 미련 없이 놓아줘야 돼. 팔아야 돼. 그냥, 그냥 미련 없이 그냥 놓아줘.
아, 오리탈 삼십육 퍼센트 뜨면?
아, 그냥 삼십육 퍼센트 럭.
아, 아, 그래. 아, 이거 수치가 다르구나.
살라고. 왜냐면은 쿨쿨럭 진짜 죽어도 안 떠. 그 형 진짜 조심해야 돼. 그거는 형 옛날에 그 일반 엠블렘 때 사건이 벌어질지도 몰라. 그 정도로 존나 기대감 높아 그거.
<laughs> 음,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 돼. 그거는 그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추옵은 그 정도 추옵이면은 모자라 가지고 한 사백억 정도 아닐까 싶은데 모자라 가지고 좀 장착하고 돌린 거는 막 엄청 큰 차이는 없고요.
일단 사백억.
그러니까 윗장까지 다 쳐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한 사오백 라인이 좀 맞을 것 같, 오백, 오백억 그 정도 라인이 맞을 것 같긴 한데 원 사오백억 라인.
아, 사백억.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약간 좀 그거야. 안 뜨면 또 안 뜨다 보니까 매물이 약간 판매자가 우선인 경향이 좀 있어.
그치, 그치. 그것도 맞죠. 음.
모자라 가지고 싼 거야. 어, 오케이.
어, 한번 해볼게. 오케이, thank you. 아, 판매자 기준 오백억. 형님, 오, 오, 코디도 똑같아. 저와 일심동체. 사백억? <laughs> 오늘 주면 사백. 오, 오, 오. 메모장에 쓰면, 오! 미친, 너무 착하셔. 와, 내, 내일 중으로는 힘들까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큐브 삼십육 님.
해조야 방위의 채뚝초 백이십오에 육 퍼 부스테 산달렸는데 너가 이겼다. 드디어 루델 팡다이스에 한 발짝 다가가는.
아, 루델팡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구만. 그니까. 자, 이거 이제 여러분들 금지된 절벽 가야겠지? 무조건 가야겠지? 이십오 번만 더 따자, 유유. 입 다무세요. 자, 여기서 그런 말 보면 바로 꺾이기 때문에 가봅시다, 가봅시다. 야, 이게 에테트롭이냐? 이 정도는 돼야, 어?
에테 추옵이라 할 수 있지? 와, 이백십 급이라고? 아, 환산해서 부스테까지? 음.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이거 밀어버리고 갈까요? 님들? 갑시다. 이게 현질이고 이게 도박이고 이게 메이플이지. 힘럭. 크크크 띄웠는데 쿨쿨쿨 못 띄우겠냐? 똑같은 키키키인데. 아, 근데 그게 조금 위험한 게 이제 그거는 리린의 집이었어. 쿨쿨쿨 기대값이 얼마인지 아시는 분? 쿨쿨쿨이 크크크보다 어려워요. 맞아요. 쿨 이이이가 아마 훨씬 어렵지. 야, 근데 만약에 쿨쿨쿨 뜨면은 진짜 개떨릴 것 같아. 이이일이면 가져가는 게 맞냐 님들? 이 윗잠재에 스탯 하나가 빠지는 거는 좀 크거든요 솔직히. 육 초 뚝 쓰면 되지. 아, 맞네. 오케이, 걱정할 거 없습니다. 확인. 아, 제발 백육십팔 개 안에 한 번만 쿨쿨럭 한 번만 보고 싶다. 한 번만 얻어보죠. 님들 아저씨 대사 알죠?
아저씨, 울어요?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라이징 스탐 틀죠?
해줘야 참고로 방이 쿨크림 띄우는데 삼천 썼다 응응.
옵션 정옵이냐 아니면은, 야, 그러면 쿨쿨쿨이나 십삼 띄우면 루델팡 따는 거지. 이십오 개 중에 이십사 개로 바뀌는 거지. 알았어. 따다다따따따따따. 명훈이는 쿨쿨럭 두 번 뛰었. 어? 아, 까비. 이거 정옵이지. 아, 사실 팡이 형 너무 너무 하늘에 있어서 말 말은 이렇게 하는 거지. 맞아. 그리고 내가 또 희망을 갖는 이유는 뭐냐고, 지금 어떤 분이 그랬어.
김일민님 별풍선 십 장 감사해요.
해줘야 팡이도 저녁 때 아델 출시 후 딱 네 위치였다. 따이 충분히 가능하다. 사실 따이식 가능할 수준의 템이 아니긴 한데 지금 팡이 형이 아무튼 근데 나는 나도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일 년 정도 노력하면 초고스펙 반열에는 다시 오를 수 있진 않을까. 예, 조용한 룸에서 고기 구워 먹었어요. 맛있더라고. 아, 미친! 오리탈이야. 아니 루델팡 뭐야? 루델팡 따잇 여기서 따냐? 잠깐만. 일 초 일 초. 역시 팡이엠의 벽은 높았다. 데이오. 오리탈은 맞는데 일 초 일 초. 아이고, 쿨쿨럭이나 쿨쿨쿨이라고? 그냥 주기 싫다고 하시지. 자, 오십 세트, 오십일 세트. 아, 저 쿨쿨 밀까? 왠지 저 쿨쿨이 생기니까 오히려 잘 뜨는 느낌인데 지금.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배. 자, 재사용의 올스탯. 아, 오백십구 개 남았어. 어떡해. 뭔가, 뭔가 지금 알고리즘을 찾아야 돼. 이대로는 안 돼. 자, 미스틱 도어. <clears throat> 야, 이러다 쿨쿨쿨 뜨면 진짜 얼마나 놀랄까. 그냥 소스라치게 놀랄 것 같아. 놀란 다음에 이제, 이제 그 초가 몇 초인지 볼 때 개같이 떨리겠죠. 야, 여기서 잠깐 변수가 또 있어. 여기서 갑자기 올롤롤 뜬다? 그러면은 맑음님한테 팔아야 돼. 추업도 준수하지. 그 맑음님한테 가는 수가 있어, 이 모자는 또. 삼십구 퍼 뜨면 바로 제네무기 버리고 아대방 가자. 근데 내 생각이야. 진짜 개인적인 내 생각인데, 나이트로드 이번에 육 차 전직 딱 나오면서 육 차, 육 차 전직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유월 달에 나이트로드도 쿨감을 쓰게 될 것 같아. 느낌이 그냥 그래 뭔가. 요즘 쿨감이 대세고 넥슨에도 돈을 빨아먹으려면 쿨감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넥슨 그, 그, 그 쿨감이 개 안 뜨잖아요. 아 근데 이거 맞냐 님들? 이거 점점 꺾이려 하는데 이거 맞냐고. 자, 쓸 그거 올스텐 미스틱 도어.
해조야 벌써 치킨 백 마리 날렸다.
아 그만해. 빨간 약주입 그만해. 나 미칠 것 같아. 야 진짜 어떻게 이런 게임이 세상에 있지? 그걸 또 하고 있는 나는 뭐지? 진짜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닌가? 텐게는 악보 만드는데 눈이랑 팔 하나 잃었다. 넌 뭘 잃을 각오로 하는 거냐 신해조. 나? 신장하고 나도 눈 하나랑 신장이랑 뭐 많지? 나도 각오했어. 지금 한 번에 오늘 얼, 얼마째야 지금? 한 삼, 사백, 사백째인가 지금? 얼마 썼지? 아 모르겠어 오늘. 아니 도대체 뭐하냐 오늘. 어차피 안 뜰 건 절대 안 뜰 건데 계속 이럴 거냐? 오? 오 잠깐만, 신용카드에서 긴급 문자 왔어. 회원님의 카드로 온라인 거래가 다수 이용되었습니다. 지금 이상함을 느꼈어요. 신한, 신한카드도 뭔가 잘못됨을 느낀 거지. 아니 근데 쿨쿨이 이렇게 안 뜨는 거냐고. 쿨쿨 그냥 일단 쿨쿨이라도 떠야 내가 마음이 좀 마음이 좀 편해지지. 아 그래도 한 번은 떴다 이러고 말지. 이 정도였나? 근데 쿨쿨은 나 은근히 잘 뛰었던 기억이 나는데 자법이었을 뿐이지. 할 수 있다. 아직 할 수 있다. 아직 할 수 있다. 벌써부터 느낌이 심상치 않죠. 띠 띠디디디 띠. 아, 아 이제 아, 오 나왔다. 야 모든 게 충족됐어 이제. 야 이 초에 올칠 올칠 됐다. 끝났어 이제. 이제 우주의 신겐 들어간다. 어?
이게 원래 원할 때 안 나오고 정말 뜬금없이 나오니까 메이플이랑 관련된 이야기 하지 말죠.
오? 어, 수치가 일 다른 게 나오네? 같은 건 안 나오는구나. 절, 절대로 진짜 안 나오나 봐. 아, 이거 쿨쿨을 한 번을 못 보고 끝낸다고 오늘? 한 번 봤구나. 쿨쿨 힘 아까 너무 초반에 떠가지고 까먹고 있었네. 쿨쿨이 이렇게 안 떴었나 내가? 아니 나 지금 쿨 사 초에 럭십 기대값 그런 거 필요 없어. 난 오늘 쿨쿨만 보면 만족할 사람인데 그게 안 되네. 밥 먹고 다시 합시다. 이대로 못 꺼. 나 오늘 아무리 피곤해도 이대로 못 꺼. 올스탯이 약간 분명히 안 떴거든? 야! 오리탈! 오리탈!